몇 주 전에 이제 무인 노래방에서 담배 뻑뻑 피우고 소파에다가 이제 문질러 갖고 구멍을 냈던 여학생이 있어요.
네. 네.
참 자랑스러운 여학생입니다.
아유.
그 여학생, 여학생이 같은 노래방에서 또 담배를 피우는 모습이 포착이 됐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아이고.
어, 이십팔 일 날 경기도 일산에 있는 한 무인 노래방 씨씨티비 영상을 이제, 예, 여기 보니까 사건 반장, 제이티비씨 사건 반장에서 공개했네요. <laughs> 그 사건 반장 초창기에 제가 그 사건 반장, 어, 시작해서 삼 년 했습니다.
많이 나가셨죠. 예.
삼 년.
삼 년이나 하셨어요?
예.
예.
예, 삼 년 동안 내가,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음, 사건 반장 내가 초창기 멤버입니다.
초창기 예예.
거의 만드는 사람 수준인데요.
그렇네요. 예.
거기에서 아마 이제 누가 제보를 했던 것 같아요, 이 영상을.
네.
그래서 일산에 있는 한 무인 노래방 그 씨씨티비 영상을 공개를 했는데, 보면 친구들하고 함께 노래방을 찾은 한 여학생이 전자담배를 피우다가 바닥에 침을 탁탁 뱉는 모습이 나오고요.
네. 아이고야.
이 영상을 제보한 업주는 다른 손님에게서 담배 냄새가 난다는 말을 듣고 그 안에 담배 못 피게 돼 있는데 씨씨티비를 확인했더니 담배를 피운 여학생이 지난 칠 일, 칠 일 날 혼자서 노래방에서 연, 연초를 피우고, 그리고 생담배를 피우고 담배로 소파에 구멍을 냈던 여학생하고 같은 사람이더래.
예. 거기 안에서 예. 네. 예예예예. 얘는 그러니까 수시로 와 가지고 지금 수 계속 이러는 거 아니에요?
음. 음, 근데 이번에는 여학생이 친구가 비용을 결제했는데 회원가입 정보가 있어서 눈에 확인을 해봤더니 계좌에 등록돼 있는 나이는 열두 살 촉법소녀.
예. 아이고. 세상에.
이 경찰이 신고했지만 뭐,
뭐.
어, 얘는 뭐, 그 아니라고 얘기했는데 뭐 촉법소녀니 이거 뭐
네. 손 쓸 도리가.
참 이거 답답하네요.
아이고 참.
그래서 이 경찰도 답답한 거예요. 그 얘한테도 얘기를 했는데 강제 수사하기도 어렵거든요.
답답하죠. 예.
이거는 무슨 중죄진 건 아니니까.
그렇죠. 예.
거기다가 촉법소년 강제로 끌어올 수도 없어 이거. 요즘에 촉법소년 제도를 아는 애들이 난 나 열네 살 이하에 하는 애들 있잖아요. 전화하면 겁도 안 먹는데요. <laughs> 경찰도.
나 촉법소년이야.
음. 이 세상에 열두 살짜리들이
아이고.
나 열두 살짜리들이 참 무인 노래방 와갖고 담배 뻑뻑 피우고 그 소파 구멍 뻥 거기다 꺼가지고 구멍 뻥뻥 내고, 이게 왜 이렇게 못된 심성이.
노래방 가서 담배 피우고 구멍 내고
이 열두 살이면 천진난만해가지고 정말 어, 여자애들 같으면 저, 저 낙엽이 굴러가는 소리만 들어도 까르르 까르르 웃는 그런 나이 아니에요.
막 뛰어다니면서 놀 땐데. 그러니까요.
그런 천진난만한 그 시기에 세상에 그 노래방 가갖고 담배 뻑뻑 피우고 그 소파에다가 비벼 꺼갖고 그 소파 그 구멍 뚫고 이게 세상에 얘, 얘 볼 때 결핍입니다.
네. 담배 피고.
내가 볼 때는 얘.
그렇죠. 이게 정상적인 행동은 아니에요.
어, 예, 정상적인 아이 아니에요.
예.
얘 뭔가 결핍 있는 아이예요. 불만 결핍, 결핍. 얘 한번 한번 체크해 볼 필요 있어요.
지금. 이렇게 어떤 그 규율이나 규칙을 을 잘 제대로 지키지 못하고 현저하게 어긋나는 행동을 하는 거가 이대로 크면 뭐 성인이 되면 그게 법 법을 위반하는 행위로 연결이 되는 거죠.
음. 예, 얘는 내가 볼 때는 나중에 이대로 크면 범죄자 돼요. 그 경찰 입장에서는 뭐 촉법소년이니까 얘 뭐 어떻게 부인하는 이상 어떻게 할 수 없다 그러는데 아니에요. 데려와야 됩니다. 가서 만나야 되고 씨씨티비 영상하고 얼굴 확인하고 얘 맞으면 그 열두 살짜리지만 상당한 시간 아 이거 잘못된 행위라는 걸 인식할 때까지 어떤 조치를 할 필요는 있어요.
예. 네. 네. 네네.
가법성취도 할 수 있잖아요. 가정법원 성취도.
맞아요. 가법하면 되죠.
그래서 어, 어떤 형태로건 얘 혼내줘야 돼요.
예. 음.
왜? 얘를 위해서.
맞아요.
얘를 위해서, 얘 자신을 위해서 그 혼내줘야 돼요.
이런 거 그냥 이제 지나가다 보면 '어 내가 이렇게 해도 뭐 상관이 없네.
음,
아무 제지가 없네.
음,
이렇게 해도 뭐 괜찮네.'
음.
이렇게 생각이 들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요.
예.
이게 담배를 이게 요즘에 애들 뭐, 뭐 저 이렇게 보면 하, 이제 나도 이제 챙겨 안 해야 되는 시기가 됐는데 저도 이제 담배 피려고 아파트에서 필 수 없으니까 내려오잖아요.
네.
어, 참 내려올 때마다 덜덜덜 떨면서 끊어야지, 끊어야지.
<laughs>
내가 이게 뭐 하는 짓이냐. 이 아파트에서 이게 담배 한 대 피겠다고 덜덜 떨면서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오고 또 한참 기다렸다 올라가야 되는데 그런 생각을 하는데 <clears throat> 일단은 내려와가지고 담배 피고 나면 담배꽁초는 반드시 들고 올라가거든요.
예. 엘리베이터 타고. 예. 예예. 바닥에다 막 투기하면 안 되니까.
어, 들고 올라가서 우리 집 쓰레기통에다가 뭐 버렸다가 나중에 버리거든요.
버리셔요. 예.
근데 내려오면 딱 정해진 그 공간에 담배꽁초가 엄청 많아요.
예. 음.
그것도 나쁜데 내가 좀, 좀 불gen하고 그 담배 피면서 예의 없고 더 그 꼴 보기 싫은 게 왜 그렇게 그 담배 피면서 침을 가래침을 그렇게 많이 거기다 뱉어놓는지 모르겠어요.
예. 뭔데요? 그 왜 그러지요?
하는 짓도 더러운데 거기 숨어서 담배꽁초 함부로 버리는 짓도 더러운 짓을 하는데 더 더러운 짓을 해.
예. 예.
거기다 침까지 뱉어갖고.
아 그러면 안 되죠.
그 보면 한번 가, 아, 우리 홍 박사는 담배를 안 피니까 뭐 그런 일이 없겠지만 어, 담배 피는 사람들이 이제 그 담배 피는 장소를 가보면 대체로 그 공통적인 게 뭐냐면 꼭 담배 피고 거기다 가래침 뱉어놔.
예. 아.
그거 희한하더라고. 그래서 더 더럽게 느끼는 거예요, 담배 피는 사람들이.
그렇죠. 아니 근데 담배가 피면 그 침을 뱉고 싶은 욕구가 생기나 보죠?
아니, 그 무슨 침 뱉고 싶은 욕구가 생겨요.
아 그는 그죠. 안 그런 사람도 있으니까.
아, 그 왜 하필이면 그때 가래침이 나와.
<laughs>
그리고 그 또 관리하는 또 담배 피는 흡연구역 내에 그 모래 이렇게 해놓은 데도 있어요. 거기는 담배 피다가 꽂아서 꺼지면 그거만 빼가지고 가서 치우라는 의미로 갖다 놓은 건데 거기다 꼭 가르침 뱉어놔.
아 불 날까 봐? 예예예. 예. 아 그러면은 그 어떻게 해요.
거기다가. 그럼 치우는 분 얼마나 더럽냐고.
예.
그러니까 치우는 사람이 그냥 치우겠습니까? 뭐 입으로 말은 안 해도 속으로 뭔 새끼 뭔 새끼 하면서 치우겠죠.
그럼요.
그 가르침 뱉은 사람 재수 더럽게 없을 거예요. 그거.
맞아.
치우는 사람이 계속 요구하기 때문에 재수 없을 겁니다.
욕해서. 예.
그냥 그 지나가다가 괜히 넘어졌는데 엉치뼈가 그냥 한 삼 일 고생하고 막 이럴 거예요.
예. 그럴 수 있어요.
그거 조심해야 돼요.
맞아요.
그거 가래침 뱉어갖고 치우는 분이 욕해서 그런 거예요.
음 맞아.
그래서 넘어졌는데 엉치뼈가 한 삼 일 아픈 거예요.
맞아. 그냥, 그냥 넘어져서 그냥 털고 일어날 거 엉치뼈 다치는 거예요.
응. 그거 며칠 아픈 거예요. 그 이유가 왜 그렇겠어요? 그 저주가 뿌려져서 그래요. 그거 좀 명심해, 명심했으면 좋겠어요.
<laughs> 아 교수님 너무 웃겨.
<laughs> 왜 웃어?
<laughs>
명심했으면 좋겠어요. 그게 어린애가 이거 저 경찰에서 지금 뭐 나, 나 그 씨티비에 나온 사람 아니에요.
네. 네.
나 코인 노래방 간 적도 없어요.
네.
어, 나 저, 저, 뭐 이렇게 얘기해도 이거는 확인 반드시 해가지고 혼내야 됩니다.
맞아요. 그리고 담배 거기다 폈다가 불이라도 나면 어떻게 하려고.
어, 음. 아, 그러니까요. 이거 혼내야 돼요. 그래서, 어, 저, 청소년 선도하는 것도 경찰의 직무거든요. 어, 그렇게 갔으면 좋겠습니다.
맞아요. 예.
얘, 얘 혼내야 돼요.
아유 그리고 또 교수님 음.
그,
이 애가 지금 음. 분명히 알아요. 여기 코인 노래방에서 담배 필 수 없다는 거는 애들이 많이 다니는 곳이기 때문에 분명히 음.
아, 알죠. 응, 응, 응.
알면서도 이렇게 행동한 거거든요.
이거 뭐냐고. 남의 물건에다 구멍 뻥뻥 뚫어놓고 담배로 말이야.
예. 그 얘 고쳐야 돼요. 얘 행동 고쳐야죠.
얘, 얘 내가 볼 때 뭔가 불만도 많고 잘못된 애예요.
예. 네.
이거 인성이.
아 맞아요. 예.
이거 빨리 고쳐줘야지.
맞습니다.
예, 이번 주 이슈는 요 정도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생했습니다.
감사합니다.